안녕하세요. 저는 요즘 강아지 산책할 때 말고는 밖에 나가지 못하고 계속 집에 지내고 있는데요. 이번 주는 되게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. 학교도 final이 많아서 마지막 벼락치기 공부도 많이 하고 있고, 또 리버사이드에 다녔던 교회에서 인턴십 하고 있는데 그 인턴십 하는 것 중에서 프로젝트 하나가 이번 주까지 hard deadline이 있어서 되게 열심히 빨리 마지막 벼락치기도 <laughs> 또 마무리하였고요. 제가 요즘에 최근에 읽었던 책 중 하나는 Emotionally Healthy Spirituality 책인데 되게 재밌게 읽었던 책이에요. 또 많은 것을 배웠고, 이거는 저를 disciple 하고 있는 언니랑 같이 읽으면서 일주일에 챕터 하나밖에 안 읽으면서 되게 그 대신 reflect 많이 하고 share를 했던 책이고요. 최근에 선물 받았던 책은 Replenish라는 책인데 이거는 리더십에 대한 책이라고 해요. 그래서 진짜 앞에 몇 장밖에 안 읽었는데 되게 배울 거 많은 것 같은 책인 것 같기도 하고 챕터 한 서너 장밖에 안 되는데 챕터마다 question이, reflection question도 있고 discussion question도 있어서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제 멘토 같으면서 official한 멘토가 아닌 <laughs> 어떤 분이랑 같이 읽고 있는 책이에요. 그 말고는 뭐 일주일이 별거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항상 미팅은 계속 있고 하루에 2개 이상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 컴퓨터 쳐다보는 눈 아프고 하지만 그래도 이제 학기 끝날 때가 거의 다 돼서 정말 막판 벼락치기로 바쁘게 살고 있는 한 주입니다.
제 영상에 출연 소감 어떠신가요? 네, 오늘은 제 22번째 생일을 맞이하여 제가 그토록 원하던 케이크를 제 돈으로 사러 갑니다.
에,
내비 없이 가는 남자.
에.
이유.
야!
고마워요.
케이크는 받았는데 초가 없다네요. 이번 생일은 특별하게 초 없이 축하해 보려고 합니다.
에,
축구공인데 그러면? 아, 이런 거 너무. 끝.
에,
가자.
에, 에.
생일 축하합니다.
저거 봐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대원 생일 축하합니다.